기아 자동차의 CUV, 가장 작은 에스유브이, 오늘은 스토닉입니다. 흰색에 사만 육천 킬로미터, 케이비캐피탈의 렌터카로 십팔 년식이고 잘 사용하시다가 이번에 만기가 되어서 저희 씨유카 밴드에 잘 정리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주셨고, 자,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잘 정리되는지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제가 상담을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토닉은 아무래도 좀 작아서 그런지 세컨 용도로 사용을 해서 그런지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이야기를 못하겠습니다. 여성 고객들, 젊은 고객들이 사용을 하는 차량이고요. 에스유브이, CUV 모두 다 뒤쪽에 cutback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실제적으로는 뒤에 트렁크를 열면 후석열은 폴딩으로 해서 luggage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차량인 것은 분명합니다. 도심에서도 아무래도 일반적인 승용차보다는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가 바로 스토닉일 텐데요. 고객께서 이야기하신 차량 만기 안내장과 등록증만 보고는 이 차량이 실제로 어떤 등급인지 알 수 없겠죠. 그래서 사전에 이런 차량들이 이렇게 나오면 먼저 등급을 확인하고 사고 유무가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. 일 점 사 가솔린 차량이고 디럭스는 기본 차량이죠. 신차 출고 금액이 천육백팔십만 원, 부가세 합친 금액이 천칠백 중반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. 썬루프 없고요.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 정도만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고, 카히스토리에서 보시면 사고는 없습니다. 일 인 장기 렌트로 신차로 출고하셔서 잘 타셨다. 자, 이제 만기가 됐습니다. 이제 정리해야 되겠죠. 그러려면 이 차를 반납하는 것이 이득이냐? 내가 인수를 해서 중고차로 정리를 하는 것이 이득이냐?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겠죠. 만일 이 차가 케이비캐피탈의 차량이 아니고 렌터카를 전문으로 취급을 하는 에스케이 렌터카라든지 아니면 뭐 신차장이라고 하는 롯데렌터카 같이 중도에 해지해서 내가 인수를 할 수 있는 옵션이 없는 차량 같은 경우 이렇게 만기까지 가서 인수를 하거나 승계를 하거나 반납을 하거나 이렇게 되고요. 그렇지 않은 일반적인 캐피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도 해지해서 내가 인수를 할 수 있는, 그래서 승계 완납을 할 수 있는 이런 옵션이 있는 거니까 만기까지 이렇게 촉박하게 일월 이십삼일이면 현재 제가 동영상을 찍는 시간이 일월 삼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죠. 이런 경우에는 승계가 안 됩니다. 승계 완납이 안 되고 승계도 역시 안 돼요. 이런 경우는 반납을 하거나 내가 인수해서 중고차로 판매를 하거나 어떤 것이 나에게 이득인가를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되겠죠.
먼저 반납 같은 경우는 다른 거 없어요. 그냥 캐피탈에 차량을 반납하겠다라고 일월 팔일까지 대략적으로 만기에 보름 전까지는 의사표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차가 사고가 없고 약정 주행거리 내에 있고 특별하게 차량이 문제가 없다 싶으면 그냥 반납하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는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있어요. 실제적으로는 반납 검수를 하게 되고 차량의 외관, 그 다음에 이거를 상품화 했었을 때 제삼 업체에게 넘겼을 때 문제가 되는 부분, 판금이라든지 도색이라든지 아니면 교체해야 될 부분이 있다든지 실제 도장 비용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대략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같이 감가를 하게 된다. 그러면 차량 금액이 만기 안내장에 보면 팔백오십구만 이천 원, 대략적으로 팔백육십만 원인데 차량 내고 반납했었을 때 한 오십만 원 정도는 내가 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중고차의 시세 기준을 놓고 인수를 해서 중고차 업체에게 판매를 했었을 때, 아니면 돈이 있다면 내가 인수를 해서 뭐 개인 간 거래를 할 수도 있겠죠. 음. 요런 절차를 밟을 때는 어떻게 되냐, 일월 팔일까지 내가 인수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팔백오십구만 이천 원을 내가 납부를 하게 되고, 케이비캐피탈로부터 나에게 취등록 관련한 서류가 오게 되고 십오 일 이내에 이전을 하시면 되는데, 이분께서 부천에 계신 분이에요. 그래서 부천 같은 경우에는 차량을 인수하는 금액인 팔백육십만 원 정도의 취등록세 칠 퍼센트의 채권 일 퍼센트까지 합해서 한 팔 퍼센트 정도 플러스된 금액으로 내가 이전을 하느냐, 아니면 정부에서 정해 고시해놓은 중고차 과표에 의해서 두 개 중에 높은 걸로 신고하셔야 됩니다. 어찌 됐든지 간에 대략 칠십만 원 정도는 추가로 들 것이다. 구백삼십만 원 정도는 들겠구나. 그리고 이것을 다시 중고차 업체에게 판매를 하게 되면 중고차 업체 입장에서는 당연히 차량의 외관이나 이런 거 보게 될 거고요. 중고차의 오픈마켓에서 어, 그럼 이런 똑같은 차들이 과연 얼마에 팔리는가를 보고 매입 시세가 결정이 되도록 하겠죠. 이천십팔 년도 스토닉 디럭스 차량을 봤더니 현재 기준으로 두 대 있더라. 너무 금액차가 나서 그동안 팔렸던 금액, 그다음에 저희 중고차 업체 내부에서 전산을 통해서 봤더니 천삼백 정도의 소매가가 매매가가 되겠다. 구백삼십 정도가 매매가고 천삼백 정도면 그 차액이 대략적으로 삼백칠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, 중고차 업체로 넘어와서 상품화 비용, 뭐 전산 비용, 성능 비용, 거기에다가 마진까지 놓고 본다면 대략적으로 백만 원 정도 플러스 하면 된다. 그러면 천삼십만 원 고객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차액은 이백칠십 정도 보여진다. 반납을 할 때 한 오십만 원 정도를 내가 케이비캐피탈에 내줘야 된다. 그런데 중고차로 매매를 하게 된다면 만기에 취등록을 하고 업체에 주는 돈 한 백만 원 빼고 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이 이백칠십 정도. 그러면 반납과 인수해서 판매하는 것 사이의 차액은 대략 한 삼백만 원 정도 되겠다. 그러면 잘 정리하는 방법은 뭐죠? 내가 인수해서 판매를 하는 것. 두 개 볼 필요가 없어요. 반납하지 말아야 되는 거고 내가 중고차로 판매를 해야 되는 게 이득인 상황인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현실적인 문제점이 발생을 하죠. 나 팔백오십구만 원 없는데 취등록세를 낼 돈 칠십만 원도 역시 한 푼도 없는데 걱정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죠. 저희 같은 업체에게 문의를 주시면 차량 금액도 대납해드리고 취등록세도 역시 저희가 다 납부를 하고 잔여금액 이백오십에서 이백칠십 정도를 저희들이 직접 정산을 해드리겠다. 사업자가 있다면 받으시는 금액에 대한 계산서만 끊으시면 되고 사업자가 없다면 상관없습니다. 매도용 인감과 여러분의 신분증만 주시면 저희들이 알아서 다 처리하도록 하겠다. 어려울 것 없죠? 쉽죠? 그냥 상담 한 번만 하는 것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만기 시 얼마에 그리고 절차는 어떻게 되나 이렇게 어렵지 않게 제가 설명드리고 인수를 해서 마지막 처리를 하는 데까지도 영업일수로 칠 일에서 십 일 정도면 여러분들 차량을 정리할 수 있다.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다 모든 비용은 저희들이 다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도 역시 저희들이 다 대납해서 문제없이 다 인수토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렇게 우리에게 중도에 해지를 해서 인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는 오로지 반납이나 승계 그리고 만기 시까지 타게만 하는 이런 업체들, 만기가 되더라도 당황할 필요 없다. 만기 안내장 하나, 색상 주행거리만 주신다면 깔끔하게 어떤 것이 이득인가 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안내 드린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가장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슬기로운 렌터카 생활 씨유카TV 정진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